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요 인물사주 풀이 시간인데요. 네, 바로 정보부터 제공하겠습니다.
네. 이분은 이렇게 혼자가 아니고 이렇게 무리를 지어서 이렇게 내가 끌고 다니든지 아니면 무리 안에 이렇게 있는 걸로 보이는데, 무리를 지어서 다니는 게 자꾸 보이시거든요.
음,
무리를 지어서 다니는 게 보이는데, 표현을 하자면 제가 이제 이게 자꾸 죄송한 말씀, 요새는 서커스단이라는 게 없어졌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근데 그렇게 이제 타고난 것처럼 어떤 그런 예능적인 부분을 하면서 막 이렇게 좀 돌아다니는 게 자꾸 보이고 이러는데, 이게 타고난 사주는 지금 이게 하여튼 내가 욕심이 굉장히 많다, 받을 복도 굉장히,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이시거든요.
음,
주변에 사람도 굉장히 많은 걸로 이렇게 보이고, 그래서 이제 인기몰이를 한번 하기 시작하면 똑같은 노력을 해도 내가 좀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운이신데 굉장히 강해요.
음, 음,
강해서 이게 뭐라 그럴까, 확 치고 나가는 힘도 굉장히 강하지만 내 스스로 뭔가에 이렇게 한번 또 빠지면은 그것 또한도 또 한번 내려간다 그러잖아요.
음, 음,
기분이. 그러니까는 기분이 한번 내려가기 시작하면은 뭔가 감성적이라든지 이런 쪽으로도 좀 확 이렇게 다운될 수도 있는 그런 것도 갖고 계시거든요.
음,
근데 그거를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 좀 재창출한다 그랬는데 자기 안에서 이렇게 만들어내서 좀 예술적인 표현으로도 좀 하실 수 있고, 근데 원래 사주로 봤을 때는 좀 관직이라든지 이런 데 앉으셨어도 굉장히 좋을 사주인데 보이는 게 자꾸 그런 게 보여요.
어, 어,
보이는 게 자꾸 이렇게 막 큰 무대에 막 이렇게 쓰고 막 조명도 막 어마어마하게 막 보이고, 무슨 우리가 그거 뭐지, 어렸을 때 그 생각이 나.
어,
제가 어렸을 때 뉴키즈 온 더 블럭 팬이었거든요.
누구요?
<laughs> 뉴키즈 온 더 블럭 팬이었거든요.
유키?
뉴키즈 온 더 블럭.
누구지? 누군지 모르겠네요. <laughs> 아,
Step by Step. <laughs> 네, 그 공연을 보러 갔을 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였던 걸 처음, 깔려 죽은 사건이 <laughs> 났을 때가 있었어요.
음,
하여튼 막 그런 장면도 자꾸 떠오르고 좀 하여튼 굉장히 장면으로 자꾸 보여주시거든. 이분 사주를 뭐 읊어대고 이럴 필요가 없나 봐. 근데 이제 그래서 원래 이분이 생년월일로 이제 봤을 때에는 높은 관직의 명예, 큰 명예를 이제 갖고 사람들을 많이 거느리고 있어야 되는 그런 사주시거든요. 그래서 책임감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강해서 밖으로 보일 때는 굉장히 강하지만 내가 내면으로는 여려서 항상 막 뭔가 고뇌에 쌓여 있고 고민에 쌓여 있고 그래갖고 좀 혈압이라든지 이런 안압이라든지 이런 것 좀 많이 조심해야 되고 이런 사주를 지니셨거든요. 예, 근데 이제 지금 하는 모습을 자꾸 이렇게 그런 하는 모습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걸 자꾸 <laughs> 보여주시니까 이게 지금 그렇게 계신 건지 아니면은 그렇게 하시는 게 좋다는 걸 보여주는 건지 <laughs> 그러네요. 그래서 나이가 32살이시니까는 저기는 아닌 것 같고, 뭐지? 요새 그걸 뭐라 그러죠? 아이돌인가? 아이돌은 옛날 아이돌은 하긴 50 먹은 아이돌도 있기는 한데 하여튼 나이가 32이시면은 근데 자꾸 그런 걸 하여튼 옛날 아이돌인가? 하여튼 그렇게 자꾸 보여주시는데
이분이 누군지 말씀드릴게요.
누구시죠?
이분은요, 가수는 맞고요.
네.
가수 김호중 씨입니다.
김호중 씨?
예. 이분.
아, 머리가 <laughs> 이분이 근데 막 그런 막 큰 공연을 많이 하셨나요? 잘 모르겠는데.
이분도 되게 유명하세요.
<laughs> 그러신가요?
예, 지금 전역한 지 얼마 안 됐다고 하거든요.
아, 그럼 군대에서 그런 <laughs> 하여튼 그렇게 앞으로 되시려고 보여주시는 건가?
네.
근데 원래는 이분이 좀 관직이나 그런 데 좀 있어야 될 사주다 이렇게 보이시거든요. 근데 가수시구나. 근데 굉장히 예민한 사주를 갖고 계신 거는 분명해요. 그래서 지금 하여튼 뭐 그렇게 큰 무대라든지 그런 거를 자꾸 보여주시는 거 보면은 아마 한 번은 정점을 찍지 않으실까 이렇게 보이시네요. 예. 올해 그리고 군대 이제 전역하셨으면은 그 아이돌은 아니시네요. 아닌 건 맞네요. 아이돌이 아니다 보니까는 그거는 잘 맞췄네. <laughs>
네.
그래서 어쨌든 김호중 씨도 이제 군복무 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으니까는 올해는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